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모르겠고 <laughs> 부끄럽다. 자, 오늘도요. 나물신봉청이라. 아이고 예, 갑시다. 그래요 그래요 할배요. 어이, 천리만리 다 둘러보고 일러주고 다 깨치주이소. 헤이, 저는 일편단심. 저는 말 한마디 두마디 저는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정부 이재명이는 내가 그랬지요. 사람이 나라와의 이런 간에도 지주만의 개인이 이래 부부간의 합의 궁합이 있듯이요. 그러고 이재명이 그 자체 사주의 운기가 또 궁합 합궁 또 굿하겠네. 또 궁합 없다 해가지고 나라하고 상호간에 이 뭐 합의 좋고로 궁합 또 굿하겠네. 또 갈가 주가지고 그래요. 이재명이는 친중 중국 해샀는데 북한 처음에 그 대통령 되기 전에는 북한하고도 김정일이가 김원정이가 누구 김정은이가 누구 그 사람하고도 얼마나 물밑 작업해가 뭐이 지랄병 많이 했노, 돈 주거니 받거니 많이 했지. 그런데 막상 대통령 되고 보니까 생각지도 않게 생각만큼의 이런 뭔가가 잘 안 돼. 그거는 사람이 시점이 있어요. 때와 시점이 있어가 궁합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은 대통령 되고 보니 친중의 중국하고도 북한하고도 미국하고 LA하고 LA 가입이 LA하고도 일본하고도 모든 게 지금 합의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피디님께서는 친중하고 어떻게 되겠노 가지만은 사람도 사람이 정이 가고 끌리가 합의가 들어야 찰떡궁합대가 뭔가 이루도 뭔가 순리적으로 뭔가 체계가 풀려져 나가고 이루어지거든. 그래서 국제 간에 세계 간에도 사람이 나라 간에도 이게 합의가 안 들면은 아무것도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중국 간에도 이 이재명이하고도 뭔가 사람이 마음이 따뜻하게 주거니 받거니 와닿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암만 둘러봐도 그런 게 안 온다, 없다. 내가 볼 때는 없어가지고 뭐 친중 친러 뭐 일본하고 아이고 지랄하지 마라 이재명아.
중국 때문에 법안까지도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
미친 그만두.
어떠한 법안이냐면 중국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하거나 중국인들을 모욕하면 그 대한민국 국민들을 처벌을 하겠다고 합니다.
억지 대판은 서지 마라. 아이고 또 뭐 아이고 지랄한다.
이게 어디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냐면 홍콩에서 홍콩이 중국에 반환이 되면서 그 홍콩에서 시위가 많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중국을 모욕하거나 뭐 공산당을 모욕하거나 그러면은 징역에 처해지는 그러한 법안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지금 우리나라에 적용을 하자라고 합니다. 지금 그 법안을 지금 올렸다 하는데 도대체 중국하고 얼마나 모종의 관계가 있으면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너무 의심스럽거든요.
허허이 허허이. 재명아, 감당 뒷감당 못할 감당 자꾸 법안 맹글어 저질리지 마. 어이? 감당 안 됩니다. 법은 지금 한 순간적으로 법안을 통과시키가 법을 자꾸 바꾸고 개정시키는데요. 감당 안 돼요. 못 돼요. 이재명이. 순간적으로 기분파기 때문에 대통령도 지금 기분파로 대통령짓 하나? 네 기분 좋으면 법안 다 바꿔가 상대에 호응해주고 맞춰주고 법안 맞춰가 개설 다 하고 개헌 다 하고 또 그래갖고 우리 국민들이 왁 다 일러 뿌리모 또 그걸 갖다가 뭐 뒤로 반납하고 없애고 다시 원위치 시키고 그런 식으로 하나. 무시 장난다나.
예전에 무슨 조선시대로 지금 돌아가는 것 같거든요. 조선시대에 명나라 중국에 조공을 바치고 사람들을 보내고 뭐 넙죽넙죽 엎드리면서 아버님의 나라 뭐 그렇게 뭐 했지 않습니까?
안 된대.
지금 이재명이 직접 나서가지고 중국의 속국이 되겠다고 하는 꼴이거든요.
큰일 난대.
사실은 이게.
안 카나. 저허 미국하고도 지금 담을 쌓고, 응? 이제 중국한테 지금 이제 또 발을 딛나. 응. 중국하고도 안 맞다. 안 맞고 지금은 사람이 오면은 밀어내는 형국이고 파도가 쓸려갖고 썰어가는 형국, 썰물인 형국이야 이재명이는. 그러다 보니까 샥 빠지 공든탑 다 무너뜨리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 여기 안에도 정치 잘하고 외교 정치도 하나도 안 되지. 안 되지만은 지금 저는 볼 때는 못 먹는 감 막 오만 데 다 쑤시대고 보는 형국이야.
감당 못할지 자꾸 벌시지 말고 잘못하면 중국에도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이 중국처럼 저 북한처럼 공산당이 돼가고 있는 거는 이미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계시는 형국이고 그런 식으로 과연 한다고 해서 우리 대한민국 체제가 법이 법도 저 중국만치 북한만치 그렇게 될까? 안 된다, 재명아. 큰일 난다, 큰일 나. 중국한테 미국한테는 안 먹혀요. 이제 거기서는 이미 이제 트러블 생기가 안 되고 마찰이 돼서 안 되고 지금 중국에는 일본 트럼프하고 중국의 저 누구 시진핑하고는 성격이 또 좀 달라. 그러다 보니 이재명이는 상대의 마음을 간사하게 떠보고 다뤄보고 좀 흡족하다 싶은 데에 칼을 쑤시거든. 들이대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한테 쑤시보이 피 한 방울 안 나거든. 지금 시진핑한테도 지금 바늘로 쑤시보고 있는 형국인데 나가 볼 때 저 가다가 다시 원위치 되고 대가리 쳐박고 궁디치게 들고 내 살려라 한다. 그런 형국이 들어와. 근데 까딱하면 내가 그랬지요. 우리나라 내부 정치 대한민국에는 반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하나도 지금 정리체계를 이거를 못 시키고 있는데 무슨 다른 나라에 뭐 지금 맞다 저 북한이고 중국이고 아 좀 있으면 저 북한이고 지금 다른 나라 중국이고 다 우리나라 넘어가 점령을 했어. 대한민국인지 중국 차이나인지 저 일본 재팬인지 미국 USA 미국인지 북한인지 아마 모를 정도로 뒤죽박죽이 될 것 같아요. 뒤죽박죽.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잘하는 게 아니고 혼동된 정치, 또라이 정치야. 또라이 미친 개의 정치. 그래서 넘들 한다고 해서 다른 나라 깐칸한 황새가 맵새가 황새 따라갈라 하다가 가래 찢어진다고. 이재명이는 맵새야 맵새 맵새인데 저 황새 저 미국 트럼프나 중국 차이나 따라갈라다가 니 가래 찢어진다 알겠나? 가래 찢어질 일 그만해라. 우리는 그런 나라와의 달라요. 그리고 나라의 인구도 다르고 이 사람이 말하는 세대가 다르듯이 차원이 다르듯이 이 정도껏 해라 정도껏. 그런 나라의 모방해가 따라간다고 해서 그런 나라의 일도 일만큼 그게 안 된다. 축에도 안 속한다. 안 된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백의 민족 좀 지켜라. 어이? 역사가 지금 흔들리고 뿌리가 흔들리고 있는데 이거를 바로 잡을 생각은 안 하고 남한테 먹힐 생각하고 다 퍼주고 자빠졌네. 어이?
어허이 나물신봉청이라. 그래서 중국도 역시나 적시나 대한민국 이재명이하고도 잠시 일시적이지. 그러고 잘못하면 까딱하면 중국 북한하고도 미리 물밑 작업 다 돼가 있거든. 김정은하고도. 어? 김정은이 맞나? 아, 김정은이가 김일성이 빨개. 그러고 거기서도 지금 발을 뻗쳐나가 있고 이미 작업 다 쳐놨고 지금 이제는 중국으로 지금 작업을 치고 이미 물밑 작업하고 있어. 까딱하면 우리나라도 차이나 맥키로 중국 북한하고 그리고 똑같은 그런 흐름에 우리가 그쪽으로 말하자면은 빨려 들어가는 거야. 그 밑에 노예가 될 기가 노예 되라. 우리 대한민국 잘못하면 넘어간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앞전 영상에도 잘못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으로 먹혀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지 국경이 없는 나라 대한민국이라 하면서도 차이나, 중국, 북한이야. 우리 대한민국이 곧 그렇게 될 것이야. 저는 그렇게 들어요. 일단은 지배당해가지고 노예가 돼서 나중에는 이재명이도 대통령이지만은 시진핑, 김정은 밑에 노는 헛사비 대통령이야. 바지 대통령 놀이나 그만해라. 바지 대통령직 그만해라. 그 무슨 쪽팔리는 짓이고 그거. 나물신봉청이라. 그래서 뭐 지금은 협상 뭐 관세 정리 이런 걸 하나도 머리 안 들어옵니다. 이재명이한테는. 그래서 지금 뭘 해, 어떻게 해 치고 나가야 되나. 어떻게 이 소설 그만 써라. 소설 그만 쓰고 현실에 지금 맞는 그런 대응이나 대책이나 좀 발안해 가지고 뭔가 우리 대한국민 백성 우리 백의 민족을 지킬 생각은 안 하고 자꾸 퍼주고 지금 날아가는 형국이고 다 분산되는 형국이다. 이재명이 정치 정권은 그래요. 저는 택도 아닌 대도 안 하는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중 친러 친중 계산는데 저는 볼 때는 택도 없어요. 그 잠시 일시적이고 지랄 그만해라. 응? 돈 다 뺏기가 거지 돼봐야 지야 뭐 살 길은 다 해놨겠지만은 우리 국민들만 다 죽을 파인데 말해주시고 지금 대통령이 뭐 지금 다른 나라에 다 지금 보니까 다른 나라애들도 지금 개판 똥판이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나 한국의 이재명이나 똑같아. 붕어빵이야 붕어빵. 어이! 그래갖고 저는 볼 때는 친중 계산인데 우리나라에 이미 지금 3분의 1이 차이나야. 차이나. 알겠나?
북한 좀 있으면 북한도 지금 점령한다. 좀 있으면 알겠나? 어이? 근데 미국은 그게 서로가 강대국이 돼가지고 저 이재명이가 못 당해 트럼프한테 못 이겨요. 근데 시진핑도 사람이 웃어주고 회사에 깨놓 지금 갖고 놀고 지금 입지를 자꾸 했었는데 까불지 마라, 안 된다. 나가 볼 때는 한마디로 지금은 자금만 이리 치보다가 말하자면 밑밥은 깔아놓고 다 깔아놓고 작업 치고 지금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도 지 생각대로 이재명이 생각대로 안 됩니다. 나라와의 나라 간에도 지주만의 정권 자꾸 자꾸 놀려고 하는 그런 권세가 세가 있기 때문에 지가 그 시진핑 밑에서 아 예예 하고 지가 김정은 밑에서 아 예예 할 정도면은 뭐 그래 하겠지만은 그 외에는 안 됩니다. 까불지 마라. 그래서 저는 볼 때는 상황을 더 자꾸 불화를 불씨를 자꾸 제가 볼 때는 지피지 말고 그만해래, 자중해래. 자중해래. 올해는 뭔가 자꾸 큰일 저지르지 마라 컸다. 다른 나라와의 간에 이런 국경 나라에도 이 지주만의 그게 있어요. 법도 세가 있습니다. 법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법도 체계 잘 지켜라. 우리 백성들 잘 지켜라. 어이! 딴지 딴 생각 헛생각 머리에 돌만 깡통만 들어앉아있지 무엇이 정치가 되겠노 그거. 대한민국 거지 안 되면 다행이고 껄배이 안 되면 다행이고 다른 나라의 노예가 지배가 안 되고 지배당해가지고 노예가 안 되면 천만 다행이고 또 무슨 저 이제 저 구석기 시대로 가라. 구석기 시대로. 어이? 큰일 납니다. 우리 대한민국 왜든지 청년들 잘 일나대요. 진짜 우리 대한민국 대동단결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 손으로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지. 이 대통령 이거 이재명한테 맡기나갖고는 대한민국 나라 있잖아. 우리 국민 대한민국 무궁화꽃 이 자체도 다 사라진대. 근데 분명히 했다. 대한민국 조만간에 이름도 바꾼다. 그래 들어온다. 무궁화꽃 이것도 다 상징도 다 바꿀 것이고 아무것도 저는 볼 때 대한민국에 옛날에 역사적으로 대대적으로 내려왔던 보존돼서 내려왔던 유전, 말하자면 유전이란다. 유산, 대한민국의 유산들도 다 나가볼 때 잃어버릴 형국이에요. 뺏길 맞아. 지금 나 모든 게 지금 분산되고 다 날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좋지는 않습니다. 단지 똑바로 해라. 똑바로 정치해라. 정치 못하면 내려가라. 그거. 뭔 앉아있노? 우리 대한민국이 국민들이 대통령이지 무슨 지가 대통령이고 지금. 빨개지 그만해래. 빨가이지 빨개지. 알겠나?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친구님들 건강하시고요. 추우니까 단돌이 잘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